전주 리베라 호텔에서 우리 김중곤 목사님, 전용태 장로님, 양인평 전 부산고등법원장 장로님 포함해서 우리 전라북도의 지도자들, 목회자들이 모여서 전라북도 성시화운동 설명회를 저희 김중곤 목사님 모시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서 전라북도 제일 대 성시화 대표회장으로 김동건 목사님을 추대를 해서 위촉을 해드렸고요. 우리 전봉건 장로님 당시 영생고등학교 교장 선생님이셨는데 우리 전봉건 장로님 사무총장 맡으시고 우석대 대학원장 하셨던 정순양 장로님께서 함께 성시화 운동을 진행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정말 감격스러운 것은 오늘 제가 우리 연세대학교 씨씨 출신 우리 최강규 박사님께서 여기 군산 장로합창단의 단원으로 계신 분 깜짝 놀랐습니다. 한번 일어나 주세요. 전북 성시화운동의 귀한 역할을 감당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정말 감사한 것은 우리 전라북도 성시화운동에 초대 김동건 목사님을 공로패를 드렸습니다만 연세가 구십 세여서 오늘 모시지를 못했습니다. 그리고 이 대 대표장은 이기창 목사님, 어, 예장합동 총회장을 지내셨는데요. 어, 투병 중에 소천을 하시고 우리 삼 대, 삼 대 이병진 목사님을 축도해 주실 텐데 한번 일어나 주시죠. 이병진 목사님 너무너무 감사를 드립니다. 든든한 형과 같은 분이시고 사 대 우리 김종술 목사님 박수 한번 환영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전라북도에 귀한 어르신들이 참 많이 계시는데 <clears throat> 우리 황인철 목사님, 김상기 목사님, 전춘식 목사님, 우리 귀한 분들, 우리 김동아 목사님 어디 계세요? 김동아 목사님 전북 성시화 총무로 헌신하셨던 목사님도 오셨는데 우리 다 같이 감사의 박수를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남 성시화운동본부가 전국의 가장 차별금지법 반대운동에 앞장서고 있는데 이병훈 대표장님 일부러 오셨습니다. 박수를 한번 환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제가 이렇게 이제 소개를 드리는 것은 일단 내빈 소개인데 자세하게 못 드릴 것 같아서 우리 성시화운동의 핵심으로 우리 유럽이라도 함께 하시는 우리 전북 익산 반석교 윤호웅 목사님도 오셨는데요. 박수로 한번 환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성시화운동 우리 전용태 장로님도 잘 말씀해 주셨고 <clears throat> 성시화운동은 크게 두 가지의 사역을 합니다. 하나는 전교회가 전복음을 전 시민에게 전하는 것이기 때문에 목회자와 평신도가 또 큰 교회와 작은 교회가 힘을 모아서 전 복음을, 복음과 사랑을 실천하는 운동입니다. 전 시민에게 우리 시장님에서부터 갓 태어난 어린아이에게까지 임종을 앞둔 노인에게 이르기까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복음을 전하여서 그 결과로 나타나는 것이 행복한 시민이 되고 행복한 도민이 되고 가정들이 회복되고 깨끗하고 거룩한 도성을 만드는 것이 성시화 운동인데요.